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저와 한 절씩 우리 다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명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짜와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사람을 구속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지난 수요일부터 사도행전으로 떠나는 여행을 시작하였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통하여 만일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궤간을 지난 시간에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그 내용을 잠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마치 하나의 이야기를 다루는 것처럼 누가복음은 상편에 해당하고 사도행전은 하편에 해당하는 내용을 담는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특별히 사도행전에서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은 확장이라는 용어, 용어와 함께 변화를 우리가 살펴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확장은 사도행전을 통해서 복음이 어떻게 확장이 되는지를 살펴보고 또한 교회의 탄생과 그 교회가 어떻게 확장이 되고 성장하는지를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초대교회 사람들이 즉 복음을 받아들이고 난 다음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는데 복음을 통하여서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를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첫 시간으로 일 절에서부터 팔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저는 두 부분으로 구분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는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이고 두 번째로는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먼저 쓴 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아마도 누가복음의 내용을 다시 한번 이 사도행전에서 반복을 하고 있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누가복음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짧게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요약을 하고 있는 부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부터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지막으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화를 나눌 때에 어떠한 주제로 대화를 나누는지를 살펴볼 것인데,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의 모습, 즉 그곳에서 제자들이 정말로 관심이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면밀히 들여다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의 답변이 들어가 있는데, 예수님의 답변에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러한 관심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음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먼저 쓴 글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 먼저 쓴 글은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승천으로 끝이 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예, 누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이제 다시 하늘로 올라가시는 모습이 누가복음의 끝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 그 끝을 이어받아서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부터 시작하는 부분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에서부터 오십일 절의 부분의 내용을 그대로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누가복음 마지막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서부터 십일 절의 말씀에 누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활 후 예수님의 사역을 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먼저 삼 절의 말씀을, 아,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삼 절부터 무엇을 요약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삼 일 만에 부활을 하셨는데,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누구에게 보였을까요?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그 모습을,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십 일 동안 행한 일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라고 사도행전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사도들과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 부탁의 내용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부탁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떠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어디를 떠나지 말라는 걸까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약속하는 것이 있는데, 왜 떠나지 말라고 하냐면 성령을 받을 때까지는 떠나지 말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니 너희들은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 절에서부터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육 절에서부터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과 나누는 짤막한 대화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대화에서 주목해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도대체 어떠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오늘 대화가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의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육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쭙는 겁니다. 뭐라고 여쭙냐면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라고 제자들이 질문을 합니다.
제자들의 관심사가 이것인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이 문제는 제자들이 지금 당면하고 있는 현실 문제를 예수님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이 그 당시 제자들과 활동했던 시대가 어떠한 시대이냐면 이스라엘은 누구의 지배를 받고 있었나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제자들의 관심사는 누구냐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내용으로 봐서 로마로부터의 정치적인 독립을 요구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고 묻게 되는데, 즉 그 당시 현실적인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로마로부터 독립을 하는 때가 바로 이때입니까? 라고 질문을 드렸던 것입니다. 즉 그들이 현실적으로 당면하고 있는 문제를 회복하심이 주님이 이때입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말씀에 적용을 해보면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성령이 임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께 무엇을 요청하겠습니까? 우리도 역시 만약에 제자들과 동일하게 우리의 현재적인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예수님께 요청할 것이 분명합니다. 즉 예를 들어보면 내가 병에 걸렸다고 한다면 주님, 저의 병을 낫게 해 주십시오. 제자들도 동일하게 지금 우리나라가 로마로부터 지배를 받고 있으니 우리나라를 독립시켜 주시옵소서라고 요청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대목의 모습입니다. 즉 제자들의 관심사는 무엇이었냐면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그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됨이 이때니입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주님께 동일하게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현실적인 당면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의 답변을 여러분들 주목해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은 도대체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데, 예수님은 칠 절에서부터 팔 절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답변은 무엇이었냐면 내 증인이 되라입니다. 제자들의 질문은 무엇이었냐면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가 언제 해결됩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 예수님의 답변은 너희들은 그 문제에는 관심 갖지 말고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전혀 엉뚱한 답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제자들의 질문에 정확한 답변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관심이 무엇인지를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너희들은 내 증인, 즉 예수의 증, 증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예수님의 관심은 무엇에 있냐면 하나님 나라의 일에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무엇이 온다는 것이냐면 성령이 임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들이 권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권능이라면 영어 성경으로는 파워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능력을 받게 되고 그 능력을 받아서 너희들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관심사는 무엇이냐면 하나님 나라의 증인을 세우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관심사는 하나님 나라라는 보편성에 관심을 두고 너희들은 이 일에 먼저 초점을 맞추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약속한 성령이 오시게 되면 능력을 받아서 내 증인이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라는 요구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토대로 해서 이 말씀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요구가 무엇인지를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주님은 우리에게도 요구하는 것이 도대체 뭘까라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이것입니다. 우리의 입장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제자들처럼 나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기도의 성향이고 우리의 요청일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질문에 전혀 다른 답변을 해주실 것이 분명합니다. 무엇이냐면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내 증인이 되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짤막한 대화를 잘 보시면 제자들은 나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예수님께 질문을 했는데 예수님의 답변은 내 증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왜 임할까요? 성령이 임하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라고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해서 내가 능력을 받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라고 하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왜 성령이 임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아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이로움을 위해서, 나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성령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성령이 임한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현실적으로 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주님께 요청하겠지만 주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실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문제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말씀하신다고 한다면 주님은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관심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깨달아 주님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제자들처럼 어찌 보면 애타게 주님을 부르짖습니다. 주님, 나의 현실적인 문제가 이렇습니다. 그러니 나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애타게 주님을 찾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보니 주님은 그 답변에 앞서서 우리에게 먼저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관심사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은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되는 이유를 증인이 되기 위해서 성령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유익을 위해서, 나의 이로움을 위해서 성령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을 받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가 구하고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해 헌신할 때에 성령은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소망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